나갈 준비 완료. 이렇게 큰, 큰 가방도 들고 이제 할머니 집으로 갈 거예요. 서울에서 양평으로 가야 돼가지고 좀 오래 걸린다. 성창호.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거.
어디야? 에이, 꽝이야 그러면.
아이고, 죽겠다.
왜 이렇게 힘들어? 힘들어. 아니, 좀 이따 오빠 오고 우리 갈아입은 거 어디, 어디 있어?
고기 고기 걸린 거 아니야?
아니, 아까
음.
알았어. 거기다.
이거
어우 씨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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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여기 화장실 앞에. 어, 지금 나왔다.
동진이 아까 양평 도착했대.
야, 너 근데 옷 잘 어울린다, 은근.
할머니 집 코.
근데 할머니 스타일은 아니야.
그러면?
약간 깡, 약간 좀 깡패 같아.
네, 이렇게 찍어 그냥.
야, 니 손은 야 손만 야 손은 상관없잖아.
근데 네 얼, 네 얼굴이 너무 많이 가릴 것 같은데?
얼음 하나 넣어서 먹어.
그리고 너무 더운데 이거
이거 안 시원하잖아.
아니, 니 없잖아.
말고 그냥 너 혼자만 찍으면 안 돼?
아니 나 혼자만 찍으면 재미없잖아.
너 그럼 그때
아니, 야, 야 한웅이 앉아.
아니 어차피 안 나와.
한웅이.
나 한주 안 쳐.
한웅이 한웅이.
한웅이 안 쳐.
주한웅 은근 의식할 것 같아.
어? 괜찮은데?
근데 너 개뜨겁다 그거?
너는 소주 마셔. 소주 있어.
이 시간까지 이러고 있는 우리.
남은 삶이라도 좀 평범하게 예,
힘들다.
어쩔겨.
근데 이 두꺼워. 근데 다시 잡는다 그냥? 다시 잡는다? 이거 아깝잖아.
아 언니 잠깐만 언니 잠깐만 언니 잠깐만 언니 내려놔.
닫아야지.
아무도 모르면 돼. 아무도 모르. 미안. 닦아 그래도. 척하면서 뒤지게 하네. 이거 해야? 저 똑바로 해. 야 이거 뒤집 같아. 혼자 여기.
아니 이렇게 찍어야지. 이렇게 찍어. 무서워. 거기 전송이 없어?
먼저 지나가. 거미줄 있었어.
거미줄? 야씨. 어.
원래 여기 계속 내려가던
거지? 여기 주변에 뭐 이런 것들. 야, 안 돼. 못 가. 리스펙.
아니 너네 어디다 샀는데 설마가?
뭐 먹을래?
나는 상큼한 어.
구수한 맛으로 사왔네. 야, 과일맛 몇 개 사오라 했는데.
어?
과일맛, 야, 청포도 맛 이런 거 있긴 하다.
아, 외로나 먹을래.
이거밖에 없어.
너 여기 앉아서 하나 쫓아라. 그 하면서.
오른쪽 다리.
응?
이거 흔들어야 돼. 떨궈서 할머니가.
어?
한번 이렇게 물로 끼얹어 와.
물을 아.
떨궜어. 저 안에서 씻고 왔어?
어.
거기서 하면 되는 거야. 아유, 나와.
왜?
오케이.
한주야.
응?
조금 약해.
김장하다가 등갈비 하다가 이제 불 피우고.
<laughs> 이거 뭐지?
야.
맛있겠다.
빨리 보도박스로 갖고 와.
어, 장어야?
네.
진짜?
완전 새끼 있다.
진짜 배추는 진짜.
어.
근데 얘가 엄마인가?
얘네 그거래 약간 엄마는 아니고 약간 친척 관계.
강아지는 한 살이 거의 성견이니까.
아, 진짜.
와, 진짜 턱힘 진짜 세다.
야, 뼈를 씹어 먹는 거야?
대박.
어, 뼈를 이렇게 먹어.
찾으면 엄청 나와.
잠깐만.
왜?
그거야?
한 잔이. 이거 뭐야, 소맥이야?
야, 영재야, 여기 저 잔 있다. 뭐 먹을 게 없는데?
할머니가 해준 김치찌개.
야, 밥.
어.
저기 저.
아, 김치찌개. <laughs> 된장찌개. 그냥 화질이 왜 이렇게 좋아?
언제 영실이 안 먹는데?
안 먹어. 야, 한주.
나 뭐지?
된장찌개 진짜 맛있어?
그럴까요?
응. 아.
있다고? 저 안에 들어가면 있는데. 날씨 개 좋아.